현직 교사가 미성년자를 접대부로 고용해 단란주점 영업을 해오다 경찰에 구속됐습니다. 또 교복을 입은 여고생 접대부와 윤락행위를 한 40대 남자가 사법 처리되기도 했습니다. 부산문화방송의 박희문 기자가 보도합니다.
청소년 보호법 위반 등의 혐의로 구속된 50살 이종호 씨. 이 씨의 직업은 어린이들을 가르치는 초등학교 교사입니다. 이 씨는 교사의 신분으로 무허가 불법 단란주점 영업을 하면서 여중생들을 고용해 밀폐된 룸에서 손님들의 술 시중을 들게까지 하는 파렴치함을 보였습니다.
자기가 직접 연락해가지고 미성년자를 고용해서 손님들한테 술 시중을 들도록 직접 관리도 했습니다.
이 씨는 경찰에 구속된 뒤 구속 적부심을 신청했다가 교사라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애들 공부도 좀 시키려고 하니까 돈도 좀 들고 이래서 이리 큰 일이 될 줄만 참 죽을 지.
또 다른 인면 수심의 어른도 사법 처리됐습니다. 부산지검은 교복을 입은 여고생 접대부와 윤락행위를 한 41살 박모 씨에 대해 징역 6월에 집행유예 1년 그리고 사회봉사명령 200시간의 중형을 구형하기로 했습니다.
앞으로는 미성년자를 상대로 윤락행위란 손님들까지 엄히 처벌한다는 것이 검찰의 확고한 방침입니다.
미성년자를 접대부로 고용하는 교사와 이들을 윤락의 대상으로 삼는 어른들, 우리 사회에 만연한 도덕 불감증의 현주소입니다. MBC 뉴스 박희문입니다.